기억력도 잘 남고 실천력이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드디어 사무실을 얻었습니다. 이 안경은 존 레논이 눈 감기 전에 마지막으로 착용했던 새해는 시작됐는데 패션에 있어 시작인 에스에스 시즌은 이월인 지금 겨울 잠을 자고 있는 듯 신상 아이템들을 속 시원하게 찾아볼 수 없는데, 그래도 매년 매월 이뤄지고 있는 우리들의 소비, 이월의 시작인 지금 어떤 것을 구매하면 좋을지 실제로 저의 소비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려볼게요. 먼저 이월의 소비 키워드는 준비하자 봄을. 하지만 그 전에 본격적으로 시작된 이공이일 년 불협화음 없이 추진력 있게 나아가기 위해 비교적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는 지금 평소 신경 쓰지 못한 것들에 대해 집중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아시죠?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바쁘면 챙기기 힘든 것. 그런 의미에서 가장 먼저 소비해야 할 것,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것은 올해 각자 성장에 있어 필요한 도구들. 근데 그런 도구들이 각자가 목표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완전히 다를 수 있는데, 저는 하루하루 감사했던 것, 기억하고 싶었던 것들을 기록하기 위해 다이어리를 구매했어요. 확실히 생각했던 것들을 직접 제 손으로 남겨보니까 기억력도 잘 남고 실천력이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드디어 사무실을 얻었습니다. 이제 캐리어를 끌고 다니지 않고 좋은 공간에서 좋은 컨텐츠를 우리 반바지들한테 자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각자의 성장에 있어 필요한 도구들을 막 시작된 이월 다른 소비 모두 제껴두고 가장 먼저 챙겨보면 좋지 않을까. 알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패션잡화. 지금 구매하기 좋은 패션잡화 아이템은 모자, 안경, 신발. 저는 월스와일 무브먼트의 캡과 반스의 슈즈, 그리고 안경을 get했는데, 이런 패션잡화 아이템은 우리가 코디를 할 때 좀 더 폭 넓고 깊이 있는 스타일링을 할 때 굉장히 큰 도움을 줘요. 실제로 이 월스와일 무브먼트의 캡은 고밀도 나일론에 이렇게 안경을 부착해서 좀 더 재밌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 없이 외출 시 모자를 써야 할 때 무조건 이 아이템을 착용하고 있네요. 또 패션의 완성은 신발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슈즈 역시 비중이 작은 듯 큰 역할을 해주는 패션 잡화인데, 이 신발 하나가 소비가 폭발하기 전인 지금 아침마다 코디를 할 때 그 어떤 상의 팬츠 아우터보다도 제게 큰 역할을 해주고 있네요. 이 안경은 존 레논이 눈 감기 전에 마지막으로 착용했던 백산안경의 메이페어인데, 이 아이템에 대한 리뷰는 따로 다뤄드릴게요. 아무튼 지금 당장 스타일링을 해보고 거울을 봐보세요. 내게 부족한 패션잡화 아이템은 없는지. 다음은 홈웨어. 우리는 지금 의도치 않게 집에서 활동하는 시간이 늘고 있어요. 그 때문인지 요즘 집에서 활용하는 것들에 대한 소비가 많이 늘어났는데 패션으로 치면 그중 하나가 바로 홈웨어이지 않나 싶어요. 제가 생각하는 홈웨어는 기능적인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집에 머물며 느끼는 감정들에 대해 큰 영향을 끼치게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 착용한 홈웨어의 원단이 너무 불편하게 되면 당연하게도 자꾸 인상이 써지겠죠. 실제로 우리가 출근할 때 그날의 룩이 그날의 기분을 좌우하듯 현재의 우리는 집에서 어떤 홈웨어를 착용하느냐에 따라 그날의 기분을 좌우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홈웨어 컨텐츠도 빠르게 준비 중인데 저희 집이 그렇게 이쁘진 않기 때문에 사무실에 입주하면 제 사무 공간도 보여드릴 겸 홈웨어 컨텐츠 빠르게 준비해 볼게요. 마지막은 제가 지금 당장 고민하는 것, 바로 이너웨어. 지금은 겨울과 봄 그 사이 가장 어중간할 때인데 겨울과 봄의 아우터는 작년에 많이 사놨기 때문에 당장 입을 게 없진 않아요. 근데 작년에 활용했던 코디 그대로 또 입기엔 조금 망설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때 필요한 게 코디의 무드를 소소하게 전환시켜줄 이너웨어이지 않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본격적인 봄이 오면 여러분들의 봄 아우터는 제가 책임질게요. 하지만 그 전에 우리 옷장의 아우터를 받쳐줄 이너웨어가 잘 구비되어 있는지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해요. 사실 저는 롱슬리브부터 시작해서 이미 영입을 하고 있습니다. 추천 컨텐츠는 다음에. 지금 사기 좋은 아이템 이월 편은 큼지막한 덩어리보다는 소소한 것들에 대해 굉장히 집중됐죠. 저는 소비를 하는 행위가 결국엔 우리의 만족, 우리의 행복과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소비의 기준이 이렇게 포괄적으로 넓어지는 것 같은데 특히 이월은 그런 것 같습니다. 완연한 봄이 오기 전 필요한 것들에 대해 정리하고 소소하게 채워가는 시기. 지금 여러분들한테 부족한 것은 무엇인가요? 너무 많다면 직접 손으로 적어가며 정리해보세요. 급할 필요 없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이 우리 반바지들한테 도움이 됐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